도쿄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. 시간 나면은 웬만하면은 여기는 한 끼 정도는 먹으러 가는데 여기가 또 단점이 있어요. 특히나 점심에 가려고 하면은 점심에 그냥 워크인으로 가는 거거든. 근데 약간 그 엠지 카페 사장님 감성으로다가 영업을 좀 맘대로 하시는 경향이 있어서 인스타를 항상 확인을 해야 돼. 심지어 인스타에 그 그달의 영업일 뭐 이런 거 올리시거든. 근데 그 가끔 스토리 올라오는 거 보면은 영업일인데 갑자기 쉴 때도 있고 이러니까 그걸 꼭 봐야 되는데, 이때는 마침 내가 이제 도쿄에 며칠 더 있을 때 그 하루를 빼서 저녁을 먹으러 간 거지. 저녁 같은 경우에는 코스가 진행이 되거든. 얘네는 아예 뭐 오마카세 코스라고 써놓긴 했는데, 아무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약이 필수라서 그런 그 워크인 할 때 이제 그 갑자기 문 닫아 있고 이런 불상사를 당할 일은 없긴 한데, 정작 이제 같이 가기로 했던 일행이 못 가게 되면서 내가 그 이 가게에 불상사를 일으켰지. 근데 뭐 이제 당일 노쇼 요런 건 아니고 그 미리 연락해서 캔슬 하긴 했는데 막 일, 이 주 전에 하고 이런 건 아니고 한 삼 일 전에 했다 보니까 괜히 좀 미안한 거지. 왜냐면 자리가 하나 비어 있더라고. 이 집이 내 최애 마파두부집이긴 한데 나머지 요리들도 보면은 잘해. 그냥 내 최애 중국집이 됐어. 그래서 이제 나름 그 코스에도 기대를 했지. 나는 뭐 술을 못 마시니까 일단 뭐 차 같은 거 하나 시키고. 근데 이제 메뉴의 다양성은 좀 많이 떨어져요. 왜냐면은 이거 런치 메뉴, 그러니까 런치의 단품으로도 시킬 수 있는 메뉴 자체가 되게 한정적이거든. 그리고 그때그때 좀 달라. 근데 그마저도 몇 개 안 돼. 그래서 단품으로도 몇 번 먹어봤던 그 요다레 치킨, 구수게, 요게 이제 각각의 부위를 좀 다른 방식으로 조리를 해가지고 내는데, 이 집이 마파두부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쓰는 육류들이 다 유독 퀄리티가 좋다는 게 딱 느껴져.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캐주얼한 중국집이다 보니까, 그리고 뭐 나오는 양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. 근데 이제 하나하나 먹어보면은 재료빨이 그냥 사기야. 이런 캐주얼한 그 중국집에서 나올, 나올 만한 퀄리티가 아니야. 그 닭, 이 고기 부분도 이 다리살이 아니거든? 가슴살 쪽인데, 근데도 진짜 탱글탱글하고, 나 진짜 가슴살 개 혐오한단 말이야. 근데도 저게 식감이 진짜 좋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구워낸 똥집. 이게 모래집 부분이다 보니까 당연히 식감은 그 오독오독한 그 느낌이 있지. 그러니까 이게 조리를 다 다른 방법으로 한 게 식감만 각각에 잘 맞게 그렇게 잘 살린 게 아니고, 각각이 가지고 있는 향도, 그러니까 구워내니까 그 모래집의 향도 약간 그 이걸 죽였다고 해야 되나 배가 시켰다고 해야 되나, 아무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, 이 간 부분도 이거는 이제 이 질감은 녹진하다를 넘어섰어. 거의 찐득한 정도야. 거기다가 그 간 특유의 그 게이미한 맛 있잖아, 향. 그게 엄청 잘 살지. 왜냐면 저렇게 찐득하면은 입안에 약간 들러붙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. 그러니까 더 오래 남아, 그 향이. 뭐 여운이 남는 맛이라고 표현할 수는 있지만 다음 음식을 이제 제대로 맛보려면은 이렇게 차로 좀 닦아내야 돼. 그리고 이제 앉은 자리 자체가 그 딱 요리하는 화구가 거의 저게 다거든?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거 직관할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심지어 좁아가지고 사장님이 요리하고 있으면 그 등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아. 아무튼 저 반대쪽 자리보다는 여기가 좀 낫더라 나는. 일단 화구랑 가까우니까 요리하면서 왜 그 냄새에 벌써 윗골 되는 그런 거 있잖아. 그것 때문에 이 자리를 내가 좋아하기도 하고. 그리고 이제 <laughs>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이거 쇼마이 게살 들어간 건데, 여기 나온 디시들 보면은 다 굉장히 좀 뭐라 그래야 되냐, 여백의 미가 있다 그래야 되나. 이 접시도 굉장히 작은데 이제 앙증맞은 사이즈로 나와. 그래서 사실 내 애초에 여기 예약할 때 그 어, 단품 추가도 되냐고 막 물어봤었거든. 양 적을 것 같으니까. 그리고 이제 원래 같이 가기로 했던 일행이 엄청난 대식가여가지고 물어봤었는데 정작 걔가 안 와가지고. 아무튼 이 만두 시리즈가 이제 두 개가 연달아 나오는데, 방금 먹었던 쇼마이는 사실 나는 쇼마이 어디서 먹어도 약간 그렇긴 해. 큰 차이 잘 못 느끼겠어. 뭐 안에 들어간 내용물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어도, 그러니까 게살 슈마이는 다 맛 비슷하고 돼지고기만 들어간 슈마이는 또 다 맛이 비슷하고, 그나마 뭐 트러플 같은 걸로 강조한 그런 건 좀 다르긴 하지. 그 다음에 나온 요 교자, 요 군만두는 봐봐, 딱 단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만 봐도 얘네가 육류의 뭔가 그 퀄리티뿐만 아니라 그 맛을 살리는데 되게 좀 애를 썼다고 해야 되나? 아, 실제로 맛은 되게 좋아. 근데 요거는 이제 그 부추가 메인이거든? 겉에 저 소스처럼 곁들여져 있는 거. 근데 저게 간이 좀 세. 어, 그리고 요거 약간 이거는 압권이었어. 하루마키라고 쓰거든, 일본말로는. 근데 뭐 한자로 보면은 그대로 우리나라 똑같이 춘권. 밑에 저 소스처럼 있는 거는 왼쪽은 그 산쇼, 그러니까 오히려 여긴 중식당이니까 화자오 가루인 거고, 오른쪽은 겨자. 그리고 요 갓 튀겨낸 춘권은 사실 모양으로 봤을 땐 되게 기성품 같잖아. 근데 안에 들어있는 게 약간 대박인 게 그 계절감을 되게 잘 살렸어. 이 안에 그 호타루이카가 들어있거든. 그거랑 무가 들어있는데 일단 그 내용물의 향이 진짜 진짜 진해. 그래서 이게 맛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 맛이야. 그리고 호타루이카 맛만 너무 강하면은 되게 물릴 수 있는데 저 무 단맛도 되게 좋았고, 요게 근데 이제 <laughs> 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은 온도. 진짜 더럽게 뜨겁거든. 나 이빨이 뽑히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뭐 아무리 갓 튀겨낸 춘권이긴 해도 이렇게까지 뜨거울 거라는 생각을 못했는데, 생각해보니까 원래 무 같은 요런 애들이 그 온도를 오지게 그 머금고 있다 그래야 되나? 원래 국물에 있는 거나 조림에 있는 것도 무 먹을 땐 약간 조심해야 되잖아. 근데 이 안에 무가 이렇게 그 뜨거운 무가 이렇게 폭탄처럼 숨어 있더라고. 그러니까 혹시라도 가서 뭐 코스 먹거나 이 춘권을 먹게 될 사람이 있다면은 좀 조심하라고. 물론 내용물이 무가 아닐 때도 있는데 이 다음에 갔을 때도 죽순인가 있었어. 근데 죽순도 개 뜨겁다. 그리고 요것도 그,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다음이라고 얘기를 했던 게 또 코스를 먹은 적이 있거든. 그때는 점심인데 아마 코스 예약을 따로 했을 거야. 근데 아무튼 그때도 요것도 똑같이 나왔는데 이게 그 양고기 스페어립이거든. 아까 내가 이 음식들이 되게 앙증맞게 나온다고 그랬는데 얘는 조금 정갈한 느낌이 있지. 그 좀 고기를 잘라놓은 형태 자체가. 요거는 뭐 맛을 보면은 그냥 양고기구나. 이게 뭐 중국 음식보다는 그 뭐냐 옛날에 브라질리아 이런 데 가면은 뭐 민트 소스랑 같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양고기들 있잖아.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 위에 쯔란이 뿌려져 있으니까 마지막에 딱 어 그래도 중국 음식 냄새가 나네. 약간 그런 느낌. 그리고 대망의 이 집의 하이라이트 팜스튜디오의 시그니처 마파두부. 내가 이거 먹으러 오는 거거든. 근데 사실 약간 당황한 게 그 접시가 너무 작은데? 나는 이거가 그냥 메인이고 나머지는 아까 봤잖아. 그냥 다 뭐 조그맣게 한 피스씩 더 나오는 거니까 마파두부에 그냥 앞에 전체로 몇 가지 내주고 뭐 이렇게 코스를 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이거 약간 실망이네. 근데 또 뭐 생각해보면은 원래 마파두부 단품으로 이천삼백 엔인데 코스가 오천 엔대인 게 조금 이상하긴 했지. 뭐 비유하자면은 고깃집의 그 마-, 막판 그 뭐냐 맛보기 냉면 뭐 그거나 뭐 원래 국내에서도 중식당에서 코스 먹고 마지막에 식사로 나올 때 뭐 짜장면 요런 거 고르면 사이즈가 좀 작긴 하잖아. 근데 좀 다른 거는 국내 그런 중식당들 뭐 호텔 중식당이나 좀 유명한 그런 데서 이제 코스를 먹고 마지막에 뭐 볶음밥이나 뭐 걔네 몇 가지 이렇게 선택지 줘서 이렇게 고르면은 사실 별로 아쉽지가 않아. 앞에 코스가 워낙 뭐 좀 푸짐하기도 했고 헤비하고 뒤에 나오는 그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식사 메뉴는 사실 뭐 아쉬울 만큼 맛있지도 않거든. 근데 이 팜스튜디오 여기는 내가 아까 왜 마파두부 말고도 요리들이 다 맛도 괜찮고 그 재료 퀄리티가 너무 좋다 뭐 요런 소리를 했지만 이 마파두부가 너무 압도적이란 말이야. 이게 그냥 맛있는 마파두부가 아니야. 그 니들이 생각하는 마파두부랑 전혀 다른 맛이야. 내가 맨날 표현하는 게 뭐 이거 뭐 제육볶음이냐 아니면 뭐 두반장 맛이 너무 강하다 뭐 이런 소리를 하지만 여기를 제외한 대부분의 곳들, 그 뭐 일본이든 한국이든 그리고 뭐 좀 유명한 데든 아니면 그냥 동네 그거든 다 그 어떤 결이 있어. 그 하나의 선을 이렇게 그 타고는 가는데 약간 옆으로 조금씩 떨어지고 뭐 요런 애들인 거지. 뭐 어느 식당을 가나 그 딱 마파두부 하면 떠오르는 맛, 그게 그거야. 내가 맨날 두반장 맛이라고 표현하는.
근데 얘는 아예 그 선 위에 있질 않아. 혼자 어디 다른 데로 가. 단순히 이게 훨씬 마한 맛이 강조됐다거나 아니면 고기가 뭐 그 다진 그런 고기가 아니라 좀 건더기 있는 걷다가 그 흑모 와규라 그렇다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양념 자체가 애초에 그 결이 아니야. 그래서 이게 대체가 안 되는 맛이다 보니까 내가 자꾸 여기를 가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마파두부가 너무 작은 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, 근데 양에서는 또 그러니까 전체 코스의 양에서는 너무 부족하진 않았던 게 막판에 식사 메뉴 같은 게 또 하나 더 나오더라고. 야끼소바. 이게 뭐 봄 야채를 곁들인 앙카게 소스 야끼소바인데, 이거 뭐라 그래야 되냐 요거? 이거 뭐 미니 봄동이라 그래야 돼? 미니 배추 같은 거. 미니 양배추도 아니야. 저거랑 뭐 이게 봄이었으니까 죽순 그리고 나노 하나 뭐 요런 것들 들어가 있는, 그리고 소스는 앙카게 뭐 걸쭉한 그냥 전분 소스인데, 이게 이름은 야끼소바라고 써있지만 그 흔히 생각하는 일본식 야끼소바의 그런 양념이랑은 전혀 다른 결이지. 그런 짭짤한 쪽이 아니고, 아 물론 이것도 짠맛이 있긴 있어. 그 감칠맛이 있는데 그 야끼소바의 간장 계열의 그 짠맛 그거랑은 차원이 많이 다른, 차원이 다르다는 게 뭐 이게 훨씬 뛰어나다 요런 얘기가 아니라 애초에 그냥 방향성이 다른, 뭐 흔히 중화요리 뭐 기스면 이런 거에서 느끼는 그런 감칠맛 있잖아. 거기에다가 곁들인 요 봄 야채라는 것들이 다 단맛이 좀 강조되는 애들이다 보니까 별미긴 해. 그리고 면도 저 튀겨놓은 면이라서 식감도 좀 그 특히나 앙카게 소스랑 만났을 때 그 살짝 눅눅해졌으면서도 표면은 그 바삭한 느낌 있는 약간 과자 같은 그런 게 매력이지. 이게 되게 매력 있는 야끼소바긴 했는데, 근데 이제 임팩트에서는 마파두부에 한참 밀리는. 그리고 원래 코스 가격은 오천오백 엔 뭐 요렇게 할 거야. 근데 아마 내가 그 마파두부에 고수랑 뭐 밥 추가, 그리고 아까 차 마신 거 요렇게 해서 칠천삼백이십 엔. 사실 코스가 좀 짧아 보이잖아. 양도 좀 적어 보이고. 물론 뭐 아주 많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내가 뭐 단품을 더 추가해 먹을 만큼 또 모자르지도 않더라고. 근데 이제 뭐 많이 먹는 애들한테 양이 많이 적겠지. 그리고 여기 장소 그거에 비해서는 코스 가격이 좀 높은 게 아닌가. 그러니까 코스 가격보다는 전체 식대가 좀 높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드는데, 이제 먹을 때 음식의 완성도나 그 재료 퀄리티 요런 거 생각하면은 여기도 가성비야. 뭐 예약도 쉽고. 근데 난 개인적으로는 그냥 점심에 워크인으로 가서 마파두부 먹는 거, 그리고 운이 따른다면은 스부타 있으면 이제 그런 거 먹는 거, 그런 거를 더 추천한다. 끝.